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안 누르셨다면 구독을 눌러두시고 알림벨도 눌러주세요. 동영상 보고 이 동영상이 좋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싫으면 싫어요 눌러주세요.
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예, 여러분 더운 여름에 시원하셨습니까? 예, 아 정말 오늘 이렇게 안산에서 공연을 해서 리허설 끝나고 집에 갔다가 다시 공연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예, 저는 저기 아까 어디야? 저쪽이라고 해야 되나? 저기 은혜와 진리교회 아시죠? 저쪽 그 고잔일동 동사무소 있잖아요. 거기 살았었어요. 그 근처에 화랑저수지 있는데. 그래서 거기서 초등학교 나오고 중학교 나오고 이제 군대 갔다 왔는데 집이 없어졌더라고요. 이사를 가지고. <laughs> 지금 또 다른 데서 살고 있는데 저희 뭐 부모님도 아직까지 다 안산에 살고 계시고, 그리고 그 뭐야, 저희 여기 팀들 다 안산 살아요. 그래서 저희가 진짜 안산 밴드예요. 안산 밴드고, 저희 기뱅이도 베이스 치는 애도 부모님께서 지금 안산에 사시고, 예. 저희 부모님이랑 비슷한 지역에 사세요. 가까운데. <laughs> 예, 그리고 그래서 저희가 안산은 진짜 애틋합니다. 예, 애틋하고 여기 처음에 막 만들어졌을 때도 예, 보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. 그리고 저도 어느덧 이렇게 어른이 돼서 <laughs> 이렇게 여기 파릇파릇한 새싹들 앞에서, 이렇게 검은색 티 입고 있는 이 <laughs> 파릇파릇한 새싹들 앞에서 이게 지금 공연도 하고 참 아주 잘 컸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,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안산의 훌륭한 아들로 키워주신 안산 forever! <laughs> 예, 그래서 여러분들 더 애틋합니다. 지금 여기 계신 분들 같은 지역 사람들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너무 이렇게 같이 함께 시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안산이니까 저희는 안산 들어오면 웬만하면 다 하거든요. <laughs> 가까워서. 그래서 다음에 또 좋은 무대에서 여러분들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쪼록 감기 조심하시고 더위 특히 조심하세요. 더위. 예, 요즘에 너무 더워서 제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부채 들고 다니시고, 그리고 이번에 제 솔로 앨범이 그 EP가 나왔었는데 그 EP의 부채가 함께 이렇게 부록으로 나왔었는데 그거 이제 사라고 제가 홍보했는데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부채질을 하라고 그런데 다 팔렸다고 하네요. 그래서 그거는 예, 이제 못 산다고. 맞아요? 근데 그게? 아, 그렇구나. 예. 아무튼 아쉽습니다. 약 올리려고 얘기했습니다. 이거는. 예. 지금까지 저희는 국카스텐이었고요. 마지막 곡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원 없이 시원하게 같이 뛰자고 한 잔의 추억이라는 노래 가져왔습니다.